먼저 얼갈이배추 구백 그램의 뿌리를 자르고 반으로 썰어줍니다. 끓는 물에 천일염 한 큰술을 넣어 풀어주고 얼갈이배추의 줄기 부분을 넣고 데쳐줍니다. 중간에 뒤집어서 총 이, 삼 분간 데쳐주세요. 데친 후 찬물에 담가줍니다. 얼갈이배추의 잎부분을 넣고 앞뒤로 살짝 일, 이 분 데쳐주세요. 데친 얼갈이배추를 흐르는 물에 세 번 깨끗이 씻어 체에 받쳐줍니다. 얼갈이배추에 물기를 꽉 짜주세요. 물기 짠 얼갈이배추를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집된장 네 큰술을 넣고 버무려 간이 배도록 해주세요. 냄비에 멸치다시마 육수 이 리터를 끓인 후 얼갈이배추를 넣고 뚜껑을 닫은 후 중불에서 십 분간 끓여줍니다. 그동안 대파 한 대를 송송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네 개를 썰어줍니다. 홍고추 한 개를 썰어주세요. 십 분 후 들깨가루 다섯 큰술, 다진 마늘 크게 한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넣고 중불에서 이, 삼 분 더 끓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주세요. 구수하고 얼큰한 얼갈이배추 된장국 완성입니다.